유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카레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시체 파밍을 하면서 일 등을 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도와줄 이 두 분이 있죠? 음, 그거 어떻게 따라하냐?
<laughs> 에프 사 번 휠 눌러.
그거 어떻게 따라하냐? 음, 어, 어쨌든 오늘 도와줄 이제 도와줄 이제 음, 뭐라 해야 돼? 노예라고 해야 되죠, 여러분들? 어, 노예는 어디 뭐 각자 소개 한번 해볼까? 그래, 우리 저기 트위치 먼저 자기 소개 한번 해봐.
네, 반갑습니다. 트위치에서 활동 중인 레이타라고 하고요. 네, 배그 전공이지만 발로란트입니다.
음, 저랑 어떤 사이죠?
반갑습니다. 친밀한 사이?
레이타, 제가 모르고 레이타의 이제 카레나는 어떤 사람이죠?
아, 나에게, 나에 대해서 카레나는,
아, 아, 나, 나한테 있어서 카레나는 음,
카레나는 이제 제 인생의, 제 방송 인생의 기둥이라 할 수
소개 한번 해봅시다.
네, 등산가 존익입니다.
잠깐만.
있잖아. 맞는 거 아니라.
어씨, 낙댐!
야, 내 앞에 사람!
어씨!
내 앞에 사람 있어! 저 보신 것 같은데? 움직임이 보신데요?
싹 다 보신 것 같은데? 차를 찾아 삼만리.
야, 보시면 펠레?
저 무식한, 저 무식한 형.
내, 내 발 앞에 봇이 있는데 내 피로는 도저히 답이 없을 것 같아.
야, 같이, 야, 같이 팰래?
야, 나 보, 야, 저, 야, 저 보신 것 같은데.
팰래?
나 잡고 와볼게.
야, 가- 야, 같이 패자. 타라 일로 와봐.
나는 못 가! 야! 나 포 떴다고 잼? 그냥.
미친놈아. 개포 탔다고 일로 와봐.
지금.
아! 보따 때 죽었어!
아유. 아유, 그냥. 어, 큰일 났다.
나 살려줘!
오, 얘가 에이아이 때린다.
원래 얘네, 떼요.
오, 어부지리? 아?
야, 내 앞에! 나 죽어!
야, 왜 죽고 그래? 어?
어씨, 잠깐만. 복귀 전에!
다음 판, 다음 판 합시다, 우리.
기다려.
뭐야, 야, 왜 탱키 뭐야!
<laughs> 나 실수로 주먹 한 대 쳤는데 <laughs> 죽었어.
이런 개!
오, 야, 얼마 없는데? 라고 할 뻔?
미친놈. 형, 낙하산 일 등이면 뭐하지?
아, 이번엔 리, 리조트에서 개 많이 나려는데?
형, 우리 이거 맞아요, 이거?
리조트 개 많은데? 낙하산 일 등 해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아.
그래, 낙하산 나 일 등이야, 요즘 와중에.
나 이 등이야.
나, 나, 내, 나, 나 이 등.
어, 에이아이다. 일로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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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바로 그냥.
사나, 도와줘? 혼자 할래?
아니? 아니? 필요 없어. 아니, 니 그냥 올라가 있어.
떨어졌어, 이미.
아니, 어차피 총도 못 먹어. 왜 항상 저런 짓을 하는 거야? 저래 먼저 죽으면 오살 이러잖아.
Oh shit. Oh shit.
몰라.
저거 잡으면 엠케이 개꿀일 것 같은데.
못 잡음.
내 바로 앞에 있다.
하긴.
어? Oh shit. 얘, 얘 피가 너무 많다. 피가 너무 많다. <gasps>
오씨, 날 봤어.
뭐야? 어떻게 위로 보고 있지?
야, 잡았어!
어.
벡터 잡았어, 나.
내가 더 위험 상태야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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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벡터 잡았어, 벡터 잡았어, 벡터 잡았어.
야, 얘 내 위치를 알아!
에이아이.
핵이다, 핵이다.
아니야.
봤어, 형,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 얘 확킬잼? 확킬 떴어?
야, 그거 놔줘.
무슨 뜻이야? 통 줄게.
어.
맨, 맨 밑에 총알도 있어, 내가 보면. 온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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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어, 내가.
아, 나 진짜.
빨리 와주면 안 될까?
살아, 살아, 살아. 형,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간다.
아! 야, 뭐야. 죽었는데?
음, 저, 쟤, 왜, 쟤 왜 나와?
나 이제 가야 돼.
오케이.
야, 내 앞에 있어.
뛰어.
내 앞에 있어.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도망가! 형, 형, 미안해. 난 이번, 이번 판에 게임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야!
형을 어쩔 수 없이
야, 이 홀려나.
형 버리는 것을 선택해버려서. 용서를 너무 어, 어?
하나 기절! 야, 하나 기절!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노란색 하나 기절!
아, 체크. 걔 누군지 알아.
나 어째 기절시켰노?
이제 살리고 있다.
야, 살렸다, 이미.
형, 기절시킨 애 말고 다른 애 한, 한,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라스트 하나. 풀고. 어깨 쳐버려, 그냥.
잠깐만.
라스트 하나, 내 앞에.
음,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를?
이거를 한다고? 이게 왜? 이게 왜 되지?
이거를 한다고? 우리? 아니. 야, 이게 돼?
이게
어. 야, 얼마 안 남았다.
음,
야, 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사람이지?
음.
어, 너 뭘 쳐먹.
풀코드, 풀코드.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어, 뭐, 뭐야!
형, 그거 못 살려.
어, 존나 잘 써! 아, 에미사고. 이거 못 살리려나?
그 주먹자리 하나 있을 텐데.
아, 이거 죽었다. 아이고.